어, 레트님한테 연락 왔었었네? 나 양도끼인데 디코 좀 볼래? 여보세요?
아 잠시만요.
아니 근데 애초에 내가 디코 디엠을 봐달라고 했던 거는 대답도 안 해주고 통화부터 냅다 걸어가지고 대답을 좀 해달라니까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밥 시킨 거 와서 중앙현관 열고 왔어.
그래서 제 디코 디엠은 보신 거냐니까요?
뭐라 그랬지?
보지도 않고 통화부터 거는 게 어이가 없네.
아 오늘 뭐 하려 그랬는데?
저요? 저 카페 보고 있었죠. 저 오늘 소속콘 했잖아요.
잠깐 스탑.
왜요? 말을 해야지 뭘 스탑을 하던지 말던지 하지. 말도 안 하고 스탑부터 스탑이라고 그러면 나 뭐 어쩌라고. 아 뭐야 어디 갔는데? 뭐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어딨어. 이런 경우가 어딨어. 차라리 밥이라고 말하고 가던지. 얼탱이 없어.
말하고 왔잖아. 스탑하고 왔잖아.
저기요 스탑씨. 뭔 스탑인지를 뭐.
당연히 밥 가지러 갔겠지. 뭐 닥터 스탑이야 그러면은?
아니 그러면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던지. 스탑! 되게 다급하게 말하고 나로서는 세 가지를 생각했어 순식간에. 일정 생겨가지고 게임을 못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긴가? 게임을 설치하지 말라는 얘긴가? 나가라는 얘긴가? 이런 생각을 하고 만들게 해놓고서 사라지면은
도끼님, 아웃백에서 배달이 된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?
나 갈래. 예, 아웃백씨.
그래서 저 샐러드 하나 배달시켰음. 아웃백 치킨 텐더 샐러드 이거 양 개 많아요.
어? 아 레트님 아는구나. 아웃백은 치킨 텐더 샐러드가 맛돌이야.
도끼님 먹어봤으면 알잖아. 요거 치킨 텐더 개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이것만 먹어도 배불러.
그래. 그리고 생각보다 샐러드는 그렇게 마, 많은 느낌이 아니다?
그럼 이제 도끼님 뭐 하는데요?
글쎄요. 텐더씨 먹을 때까지 뭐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순 없으니까 가야죠 뭐.
그쵸. 어? 도끼님 그러면은 피크 한 판?
<gasps> 너무 좋아. 나 피크는 좋아.
우리 굳이 그렇게까지?
어... 어디 보자. 여기서 좀 보고 가죠.
와 앞에 뭐야 저거 세 개? 도끼님 오른쪽에 상자 개 많아.
네.
왼쪽에 상자 세 개, 오른쪽에 상자 두 개인데 빨간 상자 있어.
어, 어, 저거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내가 오른쪽 갈게.
그럼 왼쪽 감?
아빠! 빨간색 참을 수 없지. 그래놀라. 아니 이거 말고. 어?
레트님! 레트님, 나 죽었어. 아직 살았어. 아, 네, 여기 어디예요? 레트님,
어디야? 어디야?
나 살려줘.
기다려봐봐.
아니야, 나 살아났어. 죽을 위기를 겪었어. 음, 가자! 이거 쓸게.
여기 나무 타고 가면은 아, 안 되겠다.
망했다. 아니야, 나무 타고 가서 하면 될지도? 에이, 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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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.
어, 잠깐만.
나, 레트님, 저 죽어요! 살았다.
아, 얼마나 달았어?
찔끔. 아, 음, 길이 애매한데, 여기. 이 위로 가면 되겠네. 좀 쓸까? 템 좀?
이거 로프총 한번 쏴야겠는데?
나 어차피 템 좀 많으니까 내가 이거 쓸게. 발사! 어? 어, 다행이다.
내가 한번 가볼게.
돼요? 네.
아, 조졌다. 아,
<laughs>
아이씨.
이 다음에 올라가야 되는 게 필요한데 템이 없단 말이지? 일단 올라가야 되는데.
던져봐.
아니면은 레트님 하지 말고 우리 여기로 가자. 잠깐만. 레트님 아! 여기다가 쓰는 게 나을. 레트님!
나는 나는 갓
레트님! <laughs> 죽었구나. 아, 이거 어떡한다. 잠깐만.
망했어.
<laughs> 아니야, 아직 괜찮아. 레트님 추워. <laughs> 내가 보여줄게, 레트님.
망했다고.
혼자서 클리어하는 모습. 내가 레트님 살려줘 볼게. 보여준다.
제발.
가자!
A few moments later.
오! 레트님!
빨리 살려줘.
레트님! 님 살리고 아이템이 없어요.
드디어.
싫어해요?
가자. 어, 이거 처음 봐.
여기는 완전 개인전이야 거의.
와, 뭐야, 용암?
용암이 밀물썰물 하거든요. 물 빠졌을 때 이동하면 됨.
설마 눈앞에 보이는 저 연기까지 가면 되는 거임?
맞아요. 여긴 좀 쉬운 편이에요. 이 다음에가 어렵지. 오!
앞에 가방 하나 먹고 갈 수 있나?
저거 먹고 싶으면은 오, 음... 여긴 뭐 어떻게 밟고라도 가실?
근데 만약에 먹을 거 두 개 나오거나 하면은 개꿀이긴 한데 이게 갈 수밖에 없다, 일로. 밟고 갈 수 있어? 몰라, 가봐! 갈 수 있어!
레트님! 여기 뜨거워 레트님.
어, 아, 조졌다. 잠깐만.
용암이 밀물썰물 하거든요. 레트님. <laughs> 나 뜨거워!
안 돼!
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 씨, 아 이게 맞아? 레트!
아니, 나 도끼님 엔딩 봤는데?
뭔 소리야?
나 승천 모드가 해금됐다는데? 도끼님이 살아서 엔딩 본 걸로 나 지금 버그인가봐 이거.
뭐야 이거? 아니 왜 레트님만 깨냐고.
와, 이거 저거 많이 준다 깨니까. 예, 나만 열렸다.
아 코레트 때문에 가서 죽은 건데.
너무 좋.
내가 설산에서 코레트를 살렸는데. 내가 레트님 살려줘 볼게. 보여준다. 내가 보여줄게 레트님. 혼자서 클리어하는 모습. 레트님! 레트님!
드디어.
어, 억울해. 어...
전 엔딩 봐서 만족해요.
어.